제 덩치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저는 먹는 것을 정말 좋아합니다. 그래서 이제 교역자실에서도 제가 먹는 걸 잘 알고 있으니까 음식이 남아있으면 항상 저한테 먼저 얘기합니다. 더 먹겠냐고. 저는 어딜 가나 항상 이렇게 잘 먹는 이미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떨 때는요, 제가 먹는 음식은 또 제가 가는 식당은 믿고 먹는 사람도 있을 정도입니다. 제가 이게 정말 이렇게 음식을 잘 먹는데 그 중에서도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 있습니다. 포천의 이동갈비라고 혹시 아십니까? 포천의 이동갈비라고 제가 정말 좋아하는 음식인데요. 포천 이동이라고 하는 동네에서 만든 소갈비입니다. 이게 정말 너무 맛있어서, 근데 또 비싸서 몇 번 먹진 못했어요. 한두 번 정도밖에 못 먹었는데 너무 맛있어서 제 뇌리 속에 이렇게 깊게 남아있더라고요. 어, 근데 이게 얼마나 맛있냐면 그 숯불 위에 쫙 구워서 한 입 이렇게 딱 먹어보면요, 그, 그 갈비의 양념이랑 소의 육즙이랑 딱 만났을 때 그 혀에 감싸는 맛이 너무 맛있습니다. 그게 딱 목구멍을 넘어갈 때는요, 이제 그게 끝나니까 아쉬워하는 그런 맛입니다. 어, 마치 지금 <laughs> 수요, 수요 집회가 아니라 수요 미식회가 돼버렸는데 그만큼 맛있다라는 얘기겠죠. 한번 뭐 기회가 되면 한번 드셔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런데요, 이렇게 아무리 맛있는 음식도요, 막 정말 숯불로, 최고급 숯불로 막 굽고 막, 어, 양념, 갈비 막 정말 양념 잘 했는데 그 고기 자체가 신선하지 않으면 맛이 없습니다. 더 나아가서 그 고기가 만약에 썩어 있다면 그 고기는 먹을 수 없는 음식입니다. 아무리 먹는 걸 좋아해도 저도 썩은 건 먹을 수 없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보면요, 본문 사 절을 보면은 베드로가 우리에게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않는 유업. 베드로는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요, 이 유업이라고는 하는 말을 하나님의 나라로 바꿔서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이죠. 베드로는요, 이제 베드로전서가 시작하는 이 시점 속에서 우리에게, 우리가 이 땅 가운데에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 그 관점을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품어야 할 소망이 무엇인지, 우리가 바라보아야 할 시선이 어디인지 그것을 베드로는 시작하는 부분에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일 절을 또 보면요, 베드로는 우리를 나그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나그네가 무슨 뜻입니까? 자기 집이 있는데 다른 곳에 잠시 머무는 사람을 우리는 나그네라고 하지 않습니까? 또는 뭐 여행을 떠나 있는 사람, 그런 사람들을 우리는 나그네라고 부르지 않습니까?
아니면요, 이제 그 나그네라고 하는 단어는 헬라어로 봤을 때 외국인이라고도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베드로가 우리를 나그네라고 부르는 것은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은 우리의 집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돌아갈 곳이 있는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곳에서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곳에서 영원히 살지 않습니다. 우리가, 우리는 언젠가 돌아갈 곳이 있다. 베드로는 그것을 우리에게 지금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떠한 정체성을 가지고 있는가? 우리가 품어야 할 소망이 무엇인가? 베드로는 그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어, 지금 얘기한 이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않는 이 하나님의 나라, 이것과 정확히 반대되는 곳이 있는데요. 그곳이 어디일까요? 그곳은요, 바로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입니다. 이 세상은 반드시 언젠간 썩어 없어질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더럽지 않은 것이 있을까요? 이 세상에서 허무하지 않는 것이 있을까요? 이 세상에 영원히 존재하는 것이 있을까요? 그 어떤 것도 영원히 살 수 없고 그 어떤 것도 영원히 존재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세상은 바로 이런 곳입니다. 우리는 아마 저마다 각자의 소소한 재미들을 가지고 있을 것입니다. 누구나 다 이제 다른 소소한 재미들이 있을 것입니다. 어, 저는요, 그 해외 축구 보는 게 이제 취미인데요. 예전에 이제 박지성 선수 아시죠? 박지성, 박지성 선수. 그 선수가 이제 예, 그 영국에 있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라는 팀에서 뛸 때부터 저는 그 팀을 정말 좋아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그 축구를 이렇게 챙겨 보는데요. 그 팀이 만, 어, 그 팀이 경기에서 승리하거나 뭐 좋은 선수들을 영입하면요, 영국에 있는 나라, 나라의 팀인데 마치 제일처럼 너무 기쁩니다. 그런데요, 그것이 저의 소망이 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요, 우리가 이렇게 세상을 살아갈 때 정말 이렇게 소소한 재미들만 있습니까? 우리는 얼마나 치열한 삶을 살아가지 않습니까? 수많은 경쟁 속에 우리는 살아가지 않습니까? 내가 잘 되기 위해서는 남을 깎아내려야 됩니다. 남이 잘 안 되어야지만 내가 그 한 자리를 차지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치열하게 경쟁하며 살아가고 그 이후에 남는 것이 우리에게 무엇입니까? 또한 우리는 돈을 벌기 위해서 부단히도 많은 노력을 합니다. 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는 돈이 필요합니다. 돈이 없으면 너무나도 힘들고 돈이 없다면 때로는 원하는 것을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요, 이 돈이라고 하는 가치 앞에 죽음이라고 하는 것, 죽음이라고 하는 잣대를 들이밀면 이 돈이 너무나도 허무하고 너무나도 의미가 없다는 것을 우리는 모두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죽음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는 아무런 소망도 없고 그저 썩어지고 쇠하여질 뿐입니다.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은 바로 그러한 세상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바라보아야 할 것은 무엇일까요? 그렇게 우리가 바라보아야 할 것은 무엇일까요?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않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그것을 우리는 소망하며 품고 나아가야 합니다. 하늘 소망을 품고 살아가야 합니다. 하늘 소망을 품는다는 것은요, 언젠간 반드시 이르게 될 그 하나님의 나라를 내 마음속에 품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언젠가 썩어지고 더럽고 쇠하여질 이 땅 가운데 것을 붙들고 오늘 하루도 고통 가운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요, 내일의 희망 없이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요, 주님 안에서 그 영원한 그 가치를 붙들고 살아가는 것, 그것이 하늘 소망을 품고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하늘 소망을 품고 살아가면요, 하루하루의 삶이 다릅니다. 작은 것에 좌절하고 작은 것에 낙심하지 않습니다. 세상에 썩어질 것 때문에 슬퍼하고 그것에 절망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하늘 소망을 품고 살아가야 합니다. 이제 우리의 모습을 한번 돌아보길 바랍니다. 나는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않는 그 하늘 소망을, 하나님의 나라를 품고 살아가고 있는가? 아니면 이 땅 가운데 언젠간 썩어지고 더럽고 쇠하여진 이 나라를, 이 세상을 소망하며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가? 우리 자신을 한번 돌아보길 바랍니다. 근데 더 심각한 것은요, 우리 교회가 이 세상의 가치를 쫓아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빛이 되어야 할 이 교회가 세상에서는 개독교라고 욕을 먹고 있고 뉴스에서는 우리를 더욱더 부정적인 모습으로 비춰지고 있습니다. 코로나 시대에 살고 있는 우리는 교회의 민낯을 더 발견하게 되는 그러한 시기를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지금 저는 교회라는 말로 이야기했는데 이 교회를 나로 한번 바꿔서 생각해 보십시오. 나는 얼마나 천국 백성으로 살아가고 있는가? 혹시 이 세상이 전부인 것처럼 우리는 그렇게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혹시 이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것, 이 세상에서 성공하는 것, 그것이 나의 최고의 가치로 여기고 그것에 소망하며 그렇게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저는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참 무섭고 두렵더라고요. 먼저 저에게 질문을 해보는데, 너는 잘 살고 있냐고 그렇게 질문해보는데 저의 모습을 보는데 너무나도 연약하고 부족해 보이더라고요.
참 삶을 살아가면 너무나도 두렵고 무섭고 또 미래가 보장되지 않으니까 뭔가 괜히 닥쳐오지 않은 그 미래 때문에 무서워하고, 또 금전적인 것이 저의 발목을 잡고 있다면 마치 그 금전적인 것이 세상의 전부인 것처럼 살아갈 때도 있습니다. 때로는 세상이 허무해서 그 근본적인 질문을 던질 때도 한두 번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런데요, 제가 이 자리에서 여러분 앞에 이렇게 당당하게 말씀을 전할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만약에 제가 그냥 단순히 도덕적인 이야기를 하려고 이 자리에 나왔으면 저는 그럴 만한 자격이 없습니다. 하지만 제가 이곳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는 이유는 모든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이기 때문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품어야 할 그 소망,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않는 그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에게 허락하셨다라는 사실입니다. 이미 우리에게 허락하셨기 때문에 저는 여기서 여러분 앞에서 당당하게 말씀을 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말씀을 한번 볼까요? 베드로전서 일 장 삼 절 말씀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성경에서 지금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예수님을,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무엇을 주셨다고 하고 있습니까? 거듭나게 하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산 소망을 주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언젠간 나중에 그 소망을 주신다는 것이 아니라 이미 우리에게 그 산 소망을 허락하셨다고 그렇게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우리 이어서 이 장 구 절 말씀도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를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다. 너희는 왕 같은 제사장들이다. 너희는 거룩한 나라다. 너희는 나의 소유고 나의 백성이다. 하나님께서는 지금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해 주시고 계십니다. 이 뜻을 하나하나 다 설명할 수는 없겠지만 결국에 이야기하는 것은 우리가 이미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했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장 십 절에서 더 명쾌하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너희가 전에는 백성이 아니더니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하였더니 이제는 긍휼을 얻은 자니라. 아멘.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한 자들입니다. 특별히 우리가 조금 전에 같이 읽은 구 절 말씀에 우리를 거룩한 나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 거룩한이라고 하는 단어는 형용사이죠. 뭐 좋은, 아름다운 이런 것처럼 형용사입니다.
헬라어에서 형용사는 특별한 용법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것은요, 그 형용사가 혼자 쓰였을 때는 이 형용사가 명사가 됩니다. 무슨 말이냐면 좋은이라고 하는 형용사가 혼자 쓰이면요, 좋은 사람이 됩니다. 아름다운이라고 하는 이 형용사가 혼자 쓰이면 아름다운 사람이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쓰인 거룩한이라는 단어가 혼자 쓰이면 무엇이 될까요? 거룩한 사람이 됩니다. 거룩한 사람을 두 글자로 줄이면 무엇입니까? 성도입니다. 성도. 우리 교회에 다니고 있는 우리들을 뭐라고 부르고 있습니까? 우리 성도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화평교회 성도 여러분, 이미 우리는 거룩한 백성이 되었습니다. 이미 우리는 거룩한 백성이라고 칭함받고 있습니다. 나중에 거룩하여질 백성이 아니라 이미 우리를 거룩한 백성이라고 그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거룩한 백성은요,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며 이 세상의 가치를 쫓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의 가치는 다르게, 이 세상과는 구별되게 그렇게 사는 것이 거룩한 성도의 삶입니다. 지금까지 얘기했던 이 베드로전서의 말을 한 문장으로 요약하면요, 이미 소유한 하나님의 나라에 하나님의 나라를 품고 장차 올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며 살아가는 것, 그것이 베드로가 베드로전서를 시작하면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화평교회 성도 여러분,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는 자들이기 때문에 우리가 살아가는 하루하루는 죽음을 향해 달려가는 자들이 아닙니다. 이제 우리가 살아가는 하루하루는 하나님의 나라를 향해 달려가는 자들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서 영원한 기쁨 가운데 영원한 안식을 누릴 것입니다. 우리, 우리의 오늘보다 내일이 더 기쁜 삶이고요, 우리의 오늘보다 내일이 더 큰 우리의 소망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 이미 하나님의 나라를 허락하셨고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이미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한, 소유한 그 하나, 하나님의 백성들이여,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며 이 땅 가운데서 하루하루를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살아내길 소망합니다. 때로는 고통이 찾아올 수도 있고 때로는 절망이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언젠간 반드시 이르게 될 이미 허락하신 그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며 오늘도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감당하며 살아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